여행의 묘미 중에 하나가 전통시장 구경이죠. 현지 특산물뿐만이 아니라 정말 현지 분들의 생생한 그런 삶의 현장을 만날 수 있어서 저도 시장은 꼭 구경하는 편인데 포항에서 가장 규모가 큰 그 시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여기 정말 재밌는 곳인데 기대하셔도 좋아요. 또 여행 중에 호불호 없이 재밌는 구경이 바로 시장 구경이죠. 그래서 지금 포항 최대 시장인 죽도 시장에 왔는데 이게 바다잖아요, 포항이. 그래서 수산물 코너가 가장 붐벼요. 볼 것도 많고요. <laughs> 또 죽도 자체가 문어가 특산물이거든요. 그래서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문어예요. 여기도 문어, 여기도 문어, 다 문어. <gasps> 문어가 엄청 크다. 와.
보세요.
이 문어가 몇 킬로예요, 이게?
이런 거는 14kg, 이런 거는 12kg.
14킬로요?
네.
와.
요 안에 20kg짜리도 있는데요.
20킬로면은 제 세 마리 합치면 제 몸무게네요. <laughs> 와, 근데 저는 이렇게 큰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, 요 크기 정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이런 거는 3만 원. 이런 거는 3만 원.
3만, 와, 힘 좋다. <gasps> 와, 이렇게, 여기 잡고 들어야 돼요?
그런 건 힘 좋지. 한 들어, 요렇게 들어요.
와, 빨판에 바로 이렇게 붙는구나. 와.
이런 것도 들면 들려져요.
와, 이거 너무 크다.
안 커요. 요래 다리 들어봐요.
와.
자, 들어봐요.
<laughs> 와.
좀 절로 쳐다보고.
우와. 힘도 엄청나네요.
발발이.
와. 지금 한번 빨아들였더니 지금 이렇게 자국이 날 정도로 힘이 세요. 와. 죽도시장이 제일 유명한 게 문어라서 문어를 사긴 했는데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은 살만한 게 정말 많아요. 포항이 워낙 물회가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당장 이 문어를 먹을 수는 없으니까 물회집을 가서 일단 포항 바다의 맛을 한번 봐야겠네요. 한번 먹어볼까요? 포항이 워낙 이제 물회가 유명한데 포항 물회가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양념, 새콤달콤한 양념을 이렇게 얹어주는데 이게 별미예요. <laughs> 예, 좋습니다. 이렇게 슥슥 비벼가지고 <laughs> 날도 더우니까.
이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뭐랄까 정말 새콤함과 달콤함 그 사이에 어딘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바로 여기 보이거든요, 바다가. 배들이 들어오는 게. 그러니까 여기 또 들어오자마자 바로 <laughs> 여기서 썰어서 주시는 거라서 엄청나게 신선합니다. 오늘 마지막 여정으로 이제 포항 야경을 보러 출발하고요. 이게 정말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건데 포항 야경이 끝내줍니다. 이 포항운하 중간에 빨간 다리가 있는데 여기 서면은 정면으로 제철소 야경이 쫙 펼쳐지거든요. 근데 정확히 정각, 그러니까 8시부터 정각마다 한 10분 정도 반짝반짝 LED 조명쇼 해줘요. 지금 이제 막 계속 불 들어오고 있거든요. 반짝반짝하고 그다음에 무지갯빛으로 계속 그 조명이 바뀌어요. 와, 지금 앞에 눈을 뗄 수가 없네요. 우리나라도 이렇게 찾아보면 야경이 아름다운 곳이 참 많은데 이렇게 운하를 끼고 도심 한가운데서 저 거대한 구조물 사이에서 막 뿜어져 나오는 이런 빛을, 그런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은 이 포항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항 오신다면은 조금 더 품을 들이셔가지고 이렇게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이 밤풍경, 이 멋진 야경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와, 여기도 잘 알려진 곳은 아닌데 왜 제가 오늘 찾아왔는지 지금 이 앞에 풍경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. 조선시대에 숙종이 이 절을 지나서 제가 가고 있는 12폭포를 보고 그 수려한 경관에 취해가지고 시를 남기셨다고 해요. 아이고. 그래서 이렇게 쫙. 그동안 이 내연산에서 흘렸던 모든 땀방울이 여기서 다 보상을 받네요.